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 읽어주는남자 급등남입니다. 9월 29일 오늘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히포 프로토콜이고요. 전일 대비 약 3.3% 상승하여 현재 57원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 코인 제대로 분석해드릴 텐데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중요한 뉴스 먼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알트코인과 ETF가 불씨를 일으켜 10월부터 자금 유입에 대폭발을 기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알트코인 현물 ETF 승인 절차를 대폭 단순화하면서 2025년 가을은 암호화폐 시장 판도를 바꿀 중요한 분수령으로 떠올랐다고 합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어 XRP와 솔라나, 도지코인 등 다수 알트코인이 ETF 상장 후보로 지목되며 알트코인 시장의 전반적인 대규모 자금 유입 가능성이 커졌다고 합니다. 암호화폐 전문 유튜브 채널 코인뷰로의 운영자 가이터너는 9월 28일 업로드된 유튜브 영상에서 SEC가 9월 17일 공개한 일반 상장 기준을 통하여 개별 승인 없이도 나스닥, 뉴욕 증권거래소, CBOE 등 주요 거래소가 암호화폐 현물 ETF를 상장할 수 있게 됐다고 전했다고 하는데요. 단, ETF 편입 자산은 규제기관이 모니터링 가능한 거래소 상장 이력 또는 6개월 이상 선물거래소 상장 이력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 조치 직후 그레이스케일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 솔라나, 카르다노를 담은 코인 데스크 크립토 5 ETF를 출시했으며 렉스 오스프리는 XRP와 도지코인 현물 ETF를 상장했다고 합니다. 특히 XRP 현물 ETF는 2025년 출시된 710개 ETF 중 첫날 성과가 가장 강력했고 도지코인 ETF는 다섯 번째 성과를 기록하며 알트코인 ETF의 수요를 입증했다고 합니다. 현재 ETF 상장 가능성 높은 종목으로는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도지코인, 폴카닷, 시바이누, 아발란체, 체인링크, 스텔라, 솔라나, 헤데라, 카르다노, XRP 등으로 꼽히고 있다고 합니다. 이들 자산은 이미 규제 선물 시장에서 거래되고 있어 상장 조건을 이미 충족한다고 밝혀졌다고 하는데요. 이에 따라 발행사별 움직임 또한 활발하다고 합니다. 카나리 캐피털은 솔라나, XRP, 헤데라, 트론 등 10종목 ETF를 신청하며 그레이스케일과 같은 비트와이즈, 21세어즈, 반에크, 프랭클린 템플턴, 코인셰어스 등도 다양한 알트코인 현물 ETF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새로운 제도에 따른 S1 서류 제출 방식은 승인까지 75일이 소요되며 기존의 무려 240일 절차보다 크게 단축됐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첫 승인 시점은 12월 1일 전후로 예상되지만 상당수는 기존 신청을 10월 중순부터 마감 기한을 맞이한다고 하는데요. 이에 따라 10월부터 12월까지 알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집중될 것으로 전망되며 시장 전반의 자금 유입과 알트코인 시즌 촉발 가능성이 매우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기사 잘 보셨죠? 이제 본격적으로 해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코인 시장의 전체적인 상승 흐름을 힘입어 고점 이상 쭉쭉 돌파할 수 있을까요? 솔직히 많은 분들이 이런 게 가장 궁금하셔서 영상 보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어떻게 변동되고 앞으로의 전망이 어떻게 되는지 제대로 파헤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코인 하나만 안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코인들이 다 비슷해 보이지만 모두 다 다르고요. 이거 모르고 코인하면 그게 바로 개미털기 당하는 지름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개미털기 당하시지 않도록 제가 각 코인별 정보, 수익 실현할 수 있는 목표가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말씀드릴 거고요. 한 해 농사 한 달 만에 끝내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결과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이 새로운 정보로 뒤덮이는 코인 시장에서는 정확한 매매 타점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단순히 좋은 종목을 알고 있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언제 진입하고 언제 빠져나오느냐, 바로 그 타이밍이 수익의 차이를 만드는 겁니다. 수익의 차이를 만드는 타이밍, 누구나 쉽게 잡고 싶지만 일반인들은 어렵습니다. 하지만 저 같은 전문 트레이더는 이 일을 업으로 삼고 매시간 시장을 모니터링하기 때문에 업계 내부 소스와 빠른 정보망, 그리고 오랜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시세 흐름과 세력 움직임까지 분석할 수 있고 앞으로의 변동성까지 예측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변동성이 큰 코인판에서는 감으로 매매를 하거나 어디서 흘려듣는 정보만 믿고 무턱대고 따라 들어가면 돈을 잃을 수 있습니다. 정확한 분석과 근거 있는 타점이 있어야만 높은 수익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수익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에 한해 코인시장 정보와 매매 타점을 무료로 드리려고 합니다. 유튜브 영상으로 지금 바로 말씀드리고 자료를 공개하고 싶지만 정보가 악용되는 경우가 정말 많았습니다. 실제로 제가 공개한 분석한 자료와 정보를 마치 본인이 만든 것처럼 2차, 3차로 가공해서 금전적 요구는 물론 사설 리딩방으로 유도해 피해를 입힌 일도 정말 많았습니다. 여러분 제발 부탁인데 절대 속지 마세요. 그런 거 100% 사기입니다. 저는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리딩방 참여 유도도 없습니다. 그래서 연락 주시는 분들에게만 코인 정보와 매매 타점을 문자로 드리고 있습니다. 단순히 제가 원하는 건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함께하고 싶은 분들은 여기 하단에 보이는 010-5791-3589로 급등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매매 타점들 분석되는 대로 보내드리고 큰 수익 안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들 보이시죠? 저는 제가 뱉은 말 다 지킵니다. 이 높은 수익률 한번 보십시오. 1000% 이상 수익이 난 케이스, 300% 이상 수익이 난 케이스. 두 수익률 모두 정말 대단해 보이지만 사실 여기에 가장 중요한 차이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매매 타점인데요. 같은 종목, 호재, 심지어 같은 시점에 정보를 접해도 어떤 분들은 1000% 수익을 내고 또 어떤 분들은 300% 수익에 그치고 있습니다. 이 차이는 정말 단 하나, 언제 진입하고 언제 나왔느냐. 이 타이밍을 잘 잡은 분들은 세력과 함께 움직이면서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었고, 망설인 거나 혹은 뒤늦게 주변 반응을 보고 뛰어든 분들은 큰 수익을 놓치는 경우가 정말 많았습니다. 제가 이 일을 하는 전문 트레이더인 만큼 여러분과 소통하면서 이 타이밍 잘 잡게 도와드릴 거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 코인판에서 제일 중요한 건 정확한 타점, 빠른 판단력, 그리고 그것을 뒷받침하는 경험 많은 전문가의 리딩입니다. 오늘도 세력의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는 코인 한두 종목을 확인해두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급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종목이기 때문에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단순히 제가 원하는 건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바쁘시더라도 꼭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드리는 정보 진짜 무료입니다. 일단 한두 번 받아보시고 괜찮으시면 따라오시고 아니면 그냥 무시하셔도 됩니다. 먼저 테스트하는 마음으로 부담 갖지 말고 급등이라고 문자 한 번만 보내주세요. 솔직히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그럼 꿀정보면 혼자 돈 벌지 왜 굳이 나눠줘요? 남 좋은 일 시키면서 리스크까지 감수하는 이유가 뭐예요? 저는 이 질문에 항상 똑같이 대답합니다. 제가 가진 정보와 노하우로 믿고 따를 수 있는 전문가가 있다는 것도 알려주고 싶고요. 그리고 유튜버로서의 성공 또한 해보고 싶고요. 그치만 더 중요한 건 지금 코인 시장 사실 일반 투자자가 이기기 굉장히 어려운 구조가 되었고, 대형 세력들이 모든 정보를 선점하고 우리가 정보를 접할 때쯤이면 이미 다 끝나 설거지 역할만 하고 마는 이 현실이 안타까워서입니다.
이런 시장에서도 세력들만 배불리지 말고 여러분들과 조금이라도 이득을 나눠 갖는 것, 그게 제가 드리는 정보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타이밍 맞는 매매 정보를 공유하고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 세력 움직임이 포착된 코인 한두 종목을 확인해두고 있는데요. 이렇게 제가 분석한 정보 문자 한 통으로 편히 받아보시고 큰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연봉 전문직들이 월 1000씩 모아서 12억 만드는데 10년 걸립니다. 저는 여러분들 월 50, 100 작은 돈으로 시작해 3년 안에 10억 이상 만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모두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급등남이었습니다.